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세븐나이츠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원래 이번에는 수요일에 업데이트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죠. 자, 무슨 업데이트가 되었냐고 하면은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이제 실시가 되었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어, 먼저 매일매일 뭐 우편함으로 들어오는 게 있죠. 그게 이번에는 루비 열 개랑 열쇠 칠십칠 개 그리고 황금 광석 소환권 이렇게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황금 광석 소환권 같은 경우에는 어, 사 성에서 육 성이라고 지금 공지로는 나와 있는데 사 성이 삼만 골드고 오 성이 육만 골드, 육 성이 십만 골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는, 어, 오후 다섯 시부터 이제 아이템을 한 시간마다 준다고 하네요. 접속할 때마다. 어, 아마도 계속 접속해 있으면은 한 시간마다 재접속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어, 그때 또 가서 아이템을 받아봐야겠죠. 십칠 시부터 시작해서 다음날 새벽 한 시까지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네, 다들 꼭 받아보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역시 크리스마스 하면은 코스튬이죠. 자, 코스튬이 다섯 종이 나왔습니다. 자, 먼저 빅토리아.
私にかかれば、私にかかればイチコロさ。
네, 아, 이거 한국 세나에 얼마 전에 나왔던 건가? 예, 그쵸. 그 다음 유이, 이것도 네, 한국 세나에 얼마 전에 나왔던 코스튬입니다. 그리고 아리엘. 네, 아리엘 코스튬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아, 이번 콜라보 또 생각하면은 코스튬에 돈을, 루비를 쓸 여유가 안 돼서, 아, 건너뛰어야 되나?
私に力を貸して。
아, 참 고민되네요. 자, 그 다음 레이첼입니다.
不滅の化身、不、不滅の化身の力、見せてあげるわ。
자, 레이첼. 네, 그 다음 메이. 네, 메이도 코스튬이 굉장히 이쁘죠? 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또 스페셜 상점에 패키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번에는 두 가지가 나왔는데, 자, 먼저 메이의 크리스마스 치-, 티켓 패키지.
何をお求めかしら。
어, 어, 아, 이거 미리 보기가 안 나오네? 네, 메이의 크리스마스 티켓 패키지는 루비 삼백 개로 살 수 있는데, 이거는 과금한 루비가 아니어도 살 수 있습니다. 계정당 일 회 구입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제 열쇠 회복권이나 에스피 던전 오픈권, 그리고 여러가지 강림 던전 오픈권이나 무지개 성수 확률업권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번에는 과금한 루비로 살 수 있는 레이첼의 크리스마스 티켓 스페셜 패키지인데, 여기에는 메이의 티켓 패키지에 세 배씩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무지개 성수 확률업권은 두 장이 들어있고요. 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삼백 루비인데, 어, 삼만 원이죠. 그렇게 되면은. 네, 이것도 계정당 한 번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미믹이 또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선물을 또 준다고 하는데, 어, 모험이나 진화던전, 경험치 던전에서 미믹이 나오면은 무지개 성수나 황금광석 그리고 월광광석 중에 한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더 아이콘이 또 새로 나왔죠. 이번에 크리스마스 리더 아이콘 이거죠. 이거를 또 우편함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에는 열두 시 반부터 한 시까지, 그리고 여덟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이렇게 무지개 성수 확률업이 진행이 되고, 골드던전도 토요일, 일요일에, 어, 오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영웅 소환에서 진, 이정, 에스파다, 풍연, 건호의 등장 확률이 네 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어, 진 같은 경우에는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네, 이번 길드전 금지 영웅은 크리스, 솔, 유신, 라니아고요. 라니아가 또 오랜만에 금지가 또 지정이 되었는데, 아, 라니아 방덱 이제 쓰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네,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이게 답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주를 이루고 있고, 뭐 새로운 영웅이나 이런 거는 아직 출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내년에나 출시가 될라나 모르겠네요. 네, 자, 이것으로 오늘 업데이트 내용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